안녕하세요, 서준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32비트 내장 녹음이 가능한 무선 샷건마이크 코미카 VM40입니다. 유튜브에 이미 많은 리뷰가 있음에도 아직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제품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제품 구매 전에 뭐 하나라도 건져갔으면 하는 마음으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래 구성품을 보여드리는 건 식상해서 잘 안 하는데 이건 말씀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구성품이 너무 좋습니다. 먼저 제가 보여드리는 제품은 일반 모델이고요. 스테레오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마이크가 두 개가 있는 콤보 제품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방이 너무 좋습니다. 2단 구조로 되어 있고 구성품을 다 넣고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여기다가 오디오 장비들을 다 몰아서 넣고 다니고 있어요. 이 채널 무선 마이크와 여분의 배터리들, 그리고 FX6와 함께 사용하는 NTG5 등을 다 넣을 수 있습니다. V40 본 제품은 여기 윗공간에만 넣어도 충분히 다 들어갑니다. 쇼크 마운트, 스탠드 어댑터, boom pole에 연결할 수 있는 어댑터들, 윈드 스크린과 별도의 wind muff까지, 아니 이렇게 다 넣어준다니 구성품 하나는 정말 아낌없이 싹 다 넣어준 것 같아요. 바람소리를 잘 잡아줄 수 있는 이런 개털만 하더라도 따로 살려면 5만원 이상은 줘야 되거든요. 이런 것까지 기본으로 넣어준 거는 정말 칭찬하는 부분입니다. 코미카 VM40은 여러가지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마이크입니다. 첫 번째로 가장 일반적인 wireless 형태의 마이크, 수신기와 연결해서 카메라에 바로 수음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수신기에서 denoise나 자체 녹음 등을 컨트롤할 수 있고 모노, 스테레오, 세이프티 모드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즘 나오는 마이크 수신기에 비해서 부피는 조금 크지만 무게는 굉장히 가볍고요. 큰 LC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신기 없이 마이크만 사용해서 별도의 레코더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연결하고 그런 별도의 과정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녹음을 시작할 수 있고요. 클리핑 걱정이 없는 32비트로 내장 녹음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 자체에서 볼륨 조절 및 오디오 모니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핸디 레코더의 기능까지 갖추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32기가의 내장 메모리를 가지고 있고요. 약 1시간 녹음 시 650메가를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는 일반적인 샷건마이크 모드입니다. 수신기를 거치지 않고 바로 카메라에 결합해서 일반적인 유선 샷건 마이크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켤 때만 마이크가 켜지기 때문에 전원관리 면에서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전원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마이크는 최대 10시간, 수신기는 최대 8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배터리 성능이면 배터리를 충전하는 스트레스는 없겠죠. 카메라에 바로 수음하는 방식이지만 당연히 백업용으로 32비트 내장 녹음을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가지 환경 속에서 이 마이크의 성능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전체적으로 보편관세 25%를 매기로 했었는데,
관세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일단은 원래 전체적으로 보편관세 25%를 매기로 했었는데 그래도 조금 딜을 해서 20%에서 16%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는 있으나, 자, 이번에는 코미카 마이크 이렇게 들고 이제 봄이잖아요. 봄맞이로 좀 새롭게 기획하고 있는 야심찬 QQ가 간다라는 컨텐츠가 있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습니다. QQ 댄스 <laughs> 챌린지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저 이거 마이크 처음 보거든요. 실제로 처음 봤는데 오, 오디오 미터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요.
LCD가 있네?
예. 오, 좋은데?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소리 좋아지겠다. 그쵸? 근데 궁금한 거는 마이크 방향에 따라서 소리가 많이 틀려질 것인지 그런 거 한번.
<laughs> 지향성이니까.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네, 제가 항상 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숭구리당당 숭당당 수구수구당당 숭당당.
어떻게 7년 동안 한 번도 변하지 않는 <laughs> 저 레퍼토리. 자, 그리고 제가 popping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Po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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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ping.
피자, 파스타, 파자마, 푸르푸르. 자, 이거 끼고 피자, 파스타, 파파, 피피, 푸르푸르. 여기까지. <laughs>
이 제품 30만원 중반대인데 이게 싸다면 싸다고 볼 수 있고 비싸다면 비싸다고 할 수 있는데 제품 하나로 여러 가지 형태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마이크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수음의 품질도 이 정도 가격에서는 훌륭하다고 볼 수 있고 다음 신제품에 뭘 넣으려고 여기다가 이런 기능들을 다 넣어준 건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품을 쓰면서 아쉬웠던 게 딱 하나 있었는데 내장 녹음한 파일을 PC에 연결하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마이크가 꺼진 상태에서 버튼을 두 개 동시에 누른 다음에 준비가 되면 그때 케이블을 연결해야 하는 방식인데 요렇게밖에 할 수가 없었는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방식은. 혹시 가성비가 좋은 지향성 샷건 마이크가 필요하셨다면 이 제품 관심 있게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